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점심때 불맛 나는 짬뽕을 먹고 추진력을 얻고 한 시간 넘게 걸려서 의정부 가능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이 공장에서는 스몰 사이즈, medium 사이즈, 라지 사이즈, 엑스라지 사이즈의 네 가지 사이즈의 스냅백을 만들기 위해서 공장 사장님과 일 대일 면담을 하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사장님께서 제 요구사항을 들어주시고 저와 미팅을 하고 개발을 하신다고 하니 엄청 기대가 됩니다. 네, 많은 이야기 나누고 와, 정말 대단하신 장인분인 인정합니다. 그리고 아들 찬스를 써가지고 또 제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났는데요. 아, 너무 아쉽게도 제가 인터뷰도 좀 따고 영상도 만들면서 이 먼 길 온 이 고생한 거, 그리고 바리바리 싸들고 온 이 영상 장비들을 좀 활용할 줄 알았는데 아, 정말 절대 안 된다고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공장 내부에도 좀 찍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아, 이 안에 명장면들은 제가 찍지를 못했습니다. 간판 없죠?
응.
아, 간판 없는 집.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니요, <laughs> 불편해.
<laughs> 네, 이렇게 아들을 붙들고 반강제적으로 인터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모태 모자인 건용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렇게 공장은 왔지만 공장 영상을 찍, 찍을 수는 없었고, 네, 좀 보안 부분도 있고 많이 쑥스러워 하시네요.
응.
그래서 저희가 쓰고 있는 치트키 공장 사장님의 아들 찬스, 아들분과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베트남에 팔 년째 가 있다 보니까 요즘 최근의 상황을 모르고 다들 이렇게 인력이라든지 공장이 막 문을 닫아서 힘든 상황, 뭐 예상은 했었지만 이제 현실을 제대로 얘기해 줄 수 있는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름이 네.
박건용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서른셋이죠?
네, 서른셋이면 아주 젊은 사람이잖아요, 지금.
그죠?
네, 젊은 청년이 지금 모자 업계에 남아가지고 아버지를 돕고 있고 형도 지금 돕고 있는 거죠.
네, 형도 지금 배우려고.
네, 그 다행히 여기 공장은 미래 비전도 있고 실력이 있다 보니까 아들 두 분이서 가업을 이어받아서 하고 있는데, 이 두 분은 이외에는 지금 공장을 봐도 다들 아주머니 몇 분만, 남, 지한 남자분 계신가요?
그죠? 그죠? 아주, 네, 한 분 계시죠.
아, 한 분?
네,
아, 예전에는 이십 명이 일하던 데인데 지금은 아홉 명?
그죠? 지금은 한, 여, 저 포함하면 아홉 명 될 거예요.
포함해서 아들 둘 포함해서 아홉 명 빼면은 이제 한 네다섯 명 있는 거네요.
네, 그죠?
이십 명이 네다, 네다섯 명이 돼버리는 그 상황이 됐네요. 무슨 이유 때문이죠? <laughs> 불황?
불황?
불황은 아닌데. 아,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전에는 어땠어요, 그러면?
좀, 코로나 전에도 힘들었는데 점점 젊은 사람들이 빠지면서
코로나 전에 몇 명이었어요, 그러면?
계속 이어진 거예요. 그때 이제 한참 많았을 때 이후로 기술을 배우려는 사람들이 아예 없으니까.
그럼 코로나 전에도 뭐 다섯 명, 여섯 명밖에 없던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이거는 코로나의 불황의 문제는 아니네.
그죠.
젊은 사람들이 안 올라고 그러는 거네.
네, 아예 점차 확 줄어버렸으니까.
젊은 사람 입장에서 공장에서 일하는 게 싫은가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걸 더 좋아하는 성격이어서 갇혀있는 건 싫어하니까.
공장에서 일하는 걸 갇혀있다라고 생각하는구나.
네.
갇혀있고 매일 계속 똑같은 일만 하니, 반복적인 일만 하니까 힘들다.
네. 그리고 또 기술 같은 거는 직접 해봐야 하는 건데 일하는 시간에는 그거를 미싱을 차지를 못해요, 솔직히.
이게 있는 거고요. 아, 쉬다밖에 못하니까, 아, 현실적으로 미싱 위에 못 올라가는구나.
한 번씩은. 네. 그죠.
그러면 더 지루하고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네. 그러다가 이제 짬 남으면은
음.
아줌마나 아저씨나 아버지나 미싱 하는 걸 알려줘요. 그러면 그냥 원단에다가 쳐보고 나중에 그게 조금 되다 보면은 뒷끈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이제 미싱을 그때부터 배우는 거죠.
친구가 일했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두 명이요.
몇 명이 일했었어요? 근데 두 친구 다 같이 일했어요? 따로 일했어요?
같이 일했죠.
동시에?
네.
그때 그 친구들이 뭐 때문에 그만두고 싶어 했죠?
단순 노동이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죠.
단순 노동. 그때 그것만 했겠네, 진짜. 쉬다만 해, 쉬다 위주에서 그래도 기술을 배우고 싶어 하니까 조금 이게 가르쳐주긴 했나 보네.
네. 그죠. 이제
미싱이 올라가긴 했어요?
되게 웃긴 게 미싱이 제일 마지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위에서 시다를 하고 밑에 내려가서 포장부터 일단 접는 거, 골치는 것부터 해가지고, 예.
골까지는 쳤네, 그래도. 아, 예.
그렇게 배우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지.
예.
그래야지 모자가 어떻게 되는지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게 마지막 포장 작업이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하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점점.
몇 개월 일했어요, 그 친구들은?
일 년 넘게 일했었죠.
어, 오래 일했는데?
네.
그러면 버틸 대로는 버텨본 거네.
그죠.
야, 이거는 그러면은 누구의 문제가 아니라 동시에 문제다.
그죠.
기술을 안 가르쳐 주거나 못 가르쳐 주는 그 상황. 그리고 아마 다들 기술 어렵게 배웠을 거예요. 옛날 미싱 하신 분들 진짜 가위로 맞으면서, 그리고 막 사수들이 안 가르쳐 주면서 어, 조금 조금씩 자기가 또 연습하고 스스로 배웠을 수도 있는데,
그죠. 네. 그죠. 눈대중 어깨너머로 보고 아버지도 배웠다고 하셨으니까.
근데 그렇게 배우신 분들이 또 쉽게 가르쳐 주는 거는 또 억울할 수도 있고. <laughs>
근데 저도 아버지한테 몇 번 이렇게 물어보고 해봤는데 그 잡아 당기는 그런 것조차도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 직접 해보니까?
네.
아, 그죠. 그분들이 진짜 십 년 이상 해야지 손에 익는 거고 쉬운 건 아닌데, 아, 그 또 그걸 가르쳐준, 가르쳐주긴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또 못 해내겠으니까 거기서 절망감을 갖고 포기하는 그런 부분도 있나 보다.
그죠. 아버지가 하실 때는 일자로 잘 박히는데 제가 하면은 아무리 힘을 똑같이 준다 해도 대각선으로 가지더라고요.
음. 거기서 좌절감을 느끼면 그, 그걸 넘어서야 되는 건데, 그래서 계속 해가지고 도전해야 되는 건데, 아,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네.
그죠. 되게 미싱이, 그러니까 군대 때 오버로크도 쳐봐서 쉽게 생각했는데 밑에 이, 이 밀어주는 힘이 생각보다 세더라고요. 힘을 어느 정도 줘야 될지를 모르겠으니까 또 원단마다 또 스판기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으니까.
어, 나도 미싱을 안 해봐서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이해도 가고, 뭐 다른 공장 사장님들도 미싱 그 손놀림에 그게 진짜 어려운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어려운 거를 해내는 게 또 어렵겠네.
그죠.
그거를 어 막 그런 사람 얘기도 하더라고요. 해도 해도 안 돼가지고 막 끙끙거리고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뭐 젊은 친구들 그런 거 과정이 있- 있겠죠. 그 이- 과정을 못 이겨내서 그만둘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아, 너무 다양한 요소다. 그냥 들어오게만 하는 게 다, 다가 아니네.
근데
이것도 성격이 맞아야 되나? 미싱도?
그죠. 제가 볼 때는 성격이 안 맞으면 <clears throat> 앉아서 장시간을 있어야 되니까 그렇다고 또 이렇게 금방금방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계가 돌아가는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laughs> 성격이.
밟는 만큼.
야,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서울 상경에서 막 십 대 때 올라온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막 실밥 따고 그냥 하루 종일 했는데 지금은 인터넷이 <laughs> 너무 많은 걸 보여줬다.
그죠. 네. 그런 세대가 이제 없죠.
야, 그러면 희망이 없는 건가? 젊은 사람들이 진짜 안 들어오고 안 오고 현실은 정말 참혹한데 한 명도 없는데 진짜 다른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반대로 공장 사장님들 모임 같은 거 가보면은 진짜 다 아저씨 할아버지들인데 제가 아버지 그 모임 같은 데 한번 가서 인사를 드리면 되게 부러워하세요.
음,
뒤를 이어줄 사람이 있구나. 근데 이제 예, 다른 공장 같은 경우는 젊은 사람이란 없기 때문에 배울 사람도 없고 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자기 세대에서 끝나겠구나 이거를 계속 얘기를 하세요.
아, 그나마 여기는 아, 그 기술 전달해주고 끝나야 되는데
정작 이제 오히려 제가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 그, 그런 상황을 봤잖아요.
아, 발을 못 빼겠어 이제 <laughs> 상황을 보고 나니까.
예, 상황에 딱 봤는데 끝까지 그냥 맘 잡고 하면은 평생 밥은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은 벌리니까
그쵸. 안정성이 어쩌면 미래가 더 보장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차라리 예,
굶어 죽을 일 없는데. 근데 사람들은 굶어 죽는 미래가 없다라고 보는 거고 그게 좀 잘못됐네.
그죠. 그러니까
차라리 평탄하게는 살 수 있다.
예,
야, 근데 이제 아들 둘이 이렇게 받쳐준다 해도 부족한 거잖아요, 사람이.
그죠.
그게 문제다 또. 어, 이거 그래서 뭐 봉제 쪽도 심하고 농사짓는 쪽도 심하지만 아, 또 외국 친구들 와서 가르쳐 놓으면 기, 고향 가야지 뭐 돈 다 벌었으면 그것도 안 맞고
도망가죠. 그리고 모자가 자동화 시스템이 없으니까
이거 뭐 될 수가 없죠, 자동화 시스템이.
다 일일이 손으로 해야 되니까 더 들어오기 힘든 거고.
그나마 자동화가 돼 있지만 그것도 기계가 비싸니까 공장에서는 채택을 못하고 하청을 줬는데 와 이번에 챙 한 달 삼십만 개예요.
그죠? 네, 네,
그 챙 공장이 없어지면서 삼십만 개 물량이 없어졌네.
그죠?
챙 나오는 수량이 공장 캐파가 돼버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났는데 야 이거 어떻게든 살려는 내야 돼. 일본을 상황을 봐도 살, 살아남은 데는 살아남았고 그 진짜 그때 됐을 땐 장인이란 칭호도 듣고 대우도 받고 대접도 받았는데 살아남아야 되는.
그죠?
저도 뭐 다 끌고 갈 수는 없지만 정말 잘하시는 분들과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을 같이 칠 건데 어, 바, 바뀌어야 될 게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렇죠. 공부하고 배우려고 들어왔는데 안 가르쳐주, 옛날처럼 안 가르쳐주면 다 도망가지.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달려들어야 배우는 거고, 알려주고 싶은 사람 입장에서는 그만한 준비가 돼 있는 사람한테 알려줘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음.
기껏 알려줘봤자 도망가 버리고 그런 경우도 많았었으니까.
아, 참 월급이 고수익이 나오는 직종이 되려면, 아니 전문가가 되면 직종이 그렇게 고수익이 나올 수도 있죠.
그죠?
그러려면 또 모자값이 비싸야 되고 고급 모자.
웬만한,
근데 이 유통 구조를 아까 얘기를 들어도 진짜 그 만 원 얼마의 모자를 만들었는데 십칠만 원에 팔리면 그 안에 정말 뭔가가 욕심쟁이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자기네 이득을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아, 공장이 브랜드 있는 게 최고야. 그래서 공장이 브랜드가 없으면 중간에 욕심쟁이가 없는 것도 최고고.
그죠? 음.
저는 좀 욕심쟁이가 아니, 아니, <laughs> 아니고 쉐어를 잘 해야 되는데, 아, 저도 그 이제 진짜 브랜드의 그 세계로 들어가서 고, 고수익을 보고 그걸 공장에게 다시 돌려주는, 그래서 공장이 그걸의 힘으로 또 성장해 나가고 같이 성장해 나가야 되는데, 네, 이건 제가 더 노력하고, 아, 이거 브랜드에 대한 출신이 시장 출신이다 보니까 잘 못했는데 다시 좀 더 느끼게 되고, 정말 마인드 좋고 잘하시는 분들은 살려내야죠.
그죠?
예, 아버님 공장 기술자분들이 영상도 못 찍게 하고 음, 여전히 폐쇄적으로 감추고 있고 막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다 이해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오픈되고 개방되고 인터뷰는 하고 싶었어요. 그래도 젊은 사람이 아들이 가업을 이어받는 건.